샤론홈즈 김타입니다. 여기 현장은 부천역 9분, 도보 9분 거리고, 차로는 한 1, 2분밖에 안 걸려요. 뭐 신호 걸리면 2, 3분이라고 말하는데 솔직히 그냥 엎어지면 코 닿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7세대에 13층까지 되어 있고요. 뭐 학교도 이제 인프라 형성이 좀 되어 있고요. 시장은 좀 길 건너 가시면 돼요. 자유시장이라고 유명한데요. 그쪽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이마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사역도 가깝습니다. 네, 먼저 전실로 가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화도 와서 끊겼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실의 중문입니다. 이다지로 보겠습니다. 짜자잔. 바닥은 강마루고요. 먼저 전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일괄 스위치랑 개별 난방, 개별 스위치, 인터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천장도 뭐 LED 조명으로도 무드등이나 이렇게 등도 예쁘게 신경 썼고요. 천장도 되게 예쁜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TV 아트홀 자리인데요. 뭐 72인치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아트홀과 소파 요 공간도 서로 마주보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서 뭐 가족들 다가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소파는 뭐 한 7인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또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이렇게 천장형으로 달려 있어서 가지고 있는 거 뭐 다른 방에 설치하셔도 되고 또 가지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저기 보시면 부천역 보이죠? 바로 부천역 쇼핑센터 바로 길 건너 있습니다. 전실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27세대에 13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지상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개방형, 디귿자 개방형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 2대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리뷰하러 왔는데 이게 지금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지금 카메라가 일단 이렇게 한번 찍겠습니다. 상하부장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서 주부님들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주로 자주 안 쓰는 그릇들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창에 있어서 뭐 냄새 걱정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부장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넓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식탁도 넓어서 한 6인용, 5인용, 5분 이렇게 충분한 자리 나옵니다. 가스 3구 가스레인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그리고 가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여기 공간이 좀 있어서 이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액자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자, 먼저 부부 안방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 침대를 이만침을 지금 바닥에 그 매트 깔려 있는 만큼 와도 공간이 여기가 충분히 자리가 남아요. 이 공간 남는 곳에 우리 또 주부님들도 화장대도 놓을 수 있고요. 자, 천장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을 보실게요. 부부 욕실도 젠다이 선반도 설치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장 및 욕실이 다른 데보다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샤워 부스도 이렇게 해놨는데 물팀 방지 유리도 이렇게 설치해놓고 되게 꼼꼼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물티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옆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뭐 이제 자, 여기는 작은 방인데 이렇게 식구 없는 응접실로 이렇게 꾸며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여기 작은 다용도실이 있어서 옷방으로 쓸 것 같네요. 제가 만약에 이쪽으로 온다고 하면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뭐 세탁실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수전이 돼 있어서 충분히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걸로 이렇게 앞쪽 베란다가 빌라가 보이네요. 또 바닥 청소하기 좋게 이렇게 바닥에 수전이 또 두 개가 놔져 있어요. 자, 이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가 뭔지. 아하. 오, 미니 테라스? 여기다 뭐 꾸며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미니 테라스인데 테라스가 작은 게 있어요. 뭐 그릇이나 아니면 뭐 항아리나 뭐 여러 가지 있으신 분은 그쪽에다 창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니면 이제 뭐 이쁘게 잔디를 깔아서 응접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방은 이제 거의 뭐 입구 옆이라 뭐 서재방으로도 사용하고 아이들 방으로도 사용하는데, 그래도 작은 방 치고는 좀 넓게 나왔어요. 이렇게 아이들 이제 책장 하나 놓고 뭐 책상을 놔도 되고, 침대 하나, 수납장 하나, 뭐 이렇게 붙박이장 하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해가 참 잘 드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 이쪽도 수전이 낮아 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도 이제 코드라든가 이렇게 수전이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아마 대피소 같은데 이렇게 활용도 있게 해놨어요. 우리가 짐을 어떻게 놓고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집 분위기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 옆에 보면은 여기도 이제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메인 욕실을 보실게요. 메인 욕실도 충분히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샤워부스 설치되고 젠다이 선반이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어서 샴푸라든가 세면도구 놓으셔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물틴 방지 유리도 이렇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수건 수납장이 굉장히 길어요. 길어서 주부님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두 칸밖에 없는데 솔직히 수건 놓고 휴지 놓으면 없어요. 여기 세 칸이라 좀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젠다이 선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금까지 이제 그 부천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를 리뷰했는데요. 제가 오늘 그 카메라가 잘 안 만져집니다. 그래서 사진이 좀 이렇게 확대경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뭐 실물 그대로고, 그리고 거실 12자 나오고요. 안방은 10자, 작은 방은 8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로 얘기하시면 어르신분들은 또 요즘 분들도 금방 아시더라고요. 13, 4천, 4천이 넘고 그다음에 3천이 넘고 10자, 12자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